이주화어학원 충암고 담당 강사 박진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주화어학원 충암고 재원생들의 25학년도 수시 대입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위 말하는 스카이, 서연고 학생들을 각각 배출하였습니다. 서울대 재료공학 일반 전형, 연세대 산업공학 학생부종합, 고려대 전기전자의 학교장 추천, 그리고 충남대 의예과 학생부 종합으로 합격을 이뤄냈습니다. 이외에 원하는 대학과 학과에 입학하게 된 많은 친구들 다시 한번 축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친구들의 재원 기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랜 기간 강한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학습을 하며 성적 향상을 이뤄냈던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친구들이 원래 이렇게 우수한 학생들이었을까? 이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은 네, 원래 우수한 학생들이었습니다. 고1 들어왔을 때의 모습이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물론 첫 고등학교 1학기 때 아직은 여리고 잠재력만 갖고 있었던 학생이었지만 그러한 원석의 에너지를 잘 다듬어 나가고 그리고 무럭무럭 성장하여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결과들을 이뤄낸 것입니다. 다만 제가 할 수 있었던, 그리고 이주화어학원의 역할이 있다면 무엇이었을까? 학생들을 지도하는 저의 마음속 기저에는 학생들의 그러한 우수함이 빛바리지 않도록 발현되고 발전되도록, 그리고 실질적으로 10번의 내신에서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실패를 경험하지 않도록 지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이 네 글자에 함축됩니다. 성적 관리. 그리고 이주화어학원만의 고도화된 수시 지원 전략 및 생기부 관리. 이러한 것이 종합적으로 작용하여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되었다면, 이는 강의를 준비하고 학생들을 관리하는 강사의 입장에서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자, 성적 관리의 시스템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세 가지 단계입니다. 첫 번째, 강의. 그리고 강의를 집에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볼 수 있는 과제. 이 과제와 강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시험 범위를 정복해 나가고 있는가, 그에 맞는 테스트. 시스템적으로 체계적으로 이루어진 이 선순환의 고리를 올라타면서 아이들은 안정 그리고 발전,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험이 끝나고 나면 매 시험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출제자의 변화와 고유한 함정 그리고 고난도 문제들을 파악해서 다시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빠른 적응을 하고 다음 시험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주화어학원만의 오랜 노하우가 집약된 수시지원 전략 및 생기부 관리, 학교생활 가이드북, 생기부 대표님의 직접적인 관리, 이러한 것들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올해 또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주화어학원 충암고 25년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며 그 시작과 끝을 함께하겠습니다.